안녕하세요. 작은 반지로 시작하는 좋은 아침 Small ring 앤 Good morning 대표 강지선입니다. 어, 우리의 가치, 꿈, 감정, 지식들을 공유하고자 SYLK라는 브랜드를 전개하고 있습니다. SYLK 키트 같은 경우는 추억이 담긴 반지를 제작할 수 있는 키트예요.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엉성하고 좀 투박할지라도 가장 특별하게 느끼는 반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주얼리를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도 자기 안에 숨은 아티스트를 꺼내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SYLK Jewelry는 저 같아요. 정교한 형태를 보면은 좀 삐뚤빼뚤하게 하고 싶고 그러면서 제 안에 있는 약간 반항심을 꺼내는 것 같습니다. SYLK를 통해서 어제보다 더 반짝이는 오늘을 선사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